예, 반갑습니다. 이제 일주를 보고 있죠. 우리가 일주를 보는데 <clears throat> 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사주 기둥 안 나오네요. 기둥 네 개 약간 올릴게요. 아, 약간 내릴게요. <laughs> 내리면 위에가 안 나오는데 일단 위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년, 월, 일, 시죠. 어. 그래서 위에 있는 것을 천간, 아래에 있는 것을 지지 이렇게 말한다 했죠. 그러면 나는 어디 있느냐? 이 일주, 일주, 일주에 위에 있는 거, 일, 요걸 일간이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오늘 볼 거는 뭐냐 하면, 어, 큰 태양 나오나요? 어, 내리쓸게요. 병화입니다. 병화. 이거는 선입니다. 선, 태양. 이거는 뭐 두말할 필요도 없이 어, 태양입니다. 그러면 이제 <laughs> 아, 색깔을 조금 이제 달리 해 보겠습니다. 너무 이해가 많으시더라고. 아, 뭐 좀 칼라도 거시기하게 뭐 좀 해주세요. 있어 보이게. 그래서 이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여섯 개가 올 수 있죠. 그죠? 육십 이제 갑자를 이제 하면 병화에서 이제 맨 처음에 이제 어, 그러면 이거 붉은색 써야 되는데 태양은 이 너무 안 나오네. 자, 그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올 수 있는 게 뭡니까? 아, 자죠. 자는 검정색인데, 검정색인데 미안합니다. 청색으로, 물색으로 <laughs> 그냥 쓸게요. 자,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초록색이 아까 안 나오던데 이 뭐 바꿔가면서 써야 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어, 인 나오네. 됐죠? 인목이죠, 그죠? 그 다음 또 뭐고? 진이죠, 그죠? 어, 진은 토죠. 토는 색깔이 없으니 뭐 방법이 없다. 그죠? 뭐 물에서 나오니 뭐 용도 물에서 나오니까 뭐 이렇게 쓸게요. 검정색으로. 그 다음 오죠. 와, 잘 됐다. 붉은색이 있습니다. 그죠? 됐죠. 그 다음 신은 흰색인데 흰색을 <laughs> 쓸 수가 없어요. 그럼 할 수 없다. 뭐 청색으로 쓸게요. 그 다음 토, 토 아까 검정색으로 썼죠. 어, 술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는 경우도 있고 찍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런 거 중요시 안 합니다. 사주만 잘 보면 됩니다. 학술적으로 사주를 명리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자, 그러면 이제 병화에 올 수 있는 것은 병자, 병인, 병진, 병오, 병신, 좀 발음이 거시기 합니다. 병술, 그걸 하다고 병신년 뭐 자꾸 이 뭐 병신이다 사하면 큰일 납니다. 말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먼저 이제 오행을 항시 그거 하라 했죠? 오행 다섯 개, 목, 화, 토, 금, 수. 그래서 이 <laughs> 고도리 방향이라 합니까? 뭐라 합니까? 하여튼 <laughs> 고수도 방향인가. 이런 식으로 이제 순행한다. 그러니까 생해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해주죠. 그죠? 뭐 극하는 거는 다음에 얘기하면 되고 이미 공부를 했습니다. 자, 앞에 돌려보시면 되고. 그러면 병자는 한번 보, 봅시다. 뭐로 보느냐 하면 육친으로 보면 십, 우리가 십성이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복잡하게 지금 만들어 놨는데 저는 그거 안 하고 싶지만 다들 그래 배워놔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붓펜을, 붓펜으로 쓰겠습니다. 그 저는 이대로 찍습니다. 뭐 저는 있는 그대로 어, 찍습니다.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대로 갑니다. 다시 찍고 안 합니다. 왜냐하면 리얼리티가 있어야 또 재미가 있고, 우리가 굳이 뭐 그 스토리 짜가지고 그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리얼리티 있게 갑니다. 자, 그러면 이 자는 지금 우리가 이게 병하고 불하고 불, 물불을 안 가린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 어? 이상하다. 이게 물불은 이게 서로 상극인데라고 하시죠. 근데 친다는 얘기입니다. 물이 불을 끈다 얘기입니다. 그런데 뭡니까? 이거는 플러스고 이거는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관은 관인데 정관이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 인은 뭡니까? 어? 인은 내가 얘를 인을 생해주죠. 그죠? 그러니까 뭡니까? 엄마죠. 엄마. 엄마는 엄마인데 어떻습니까? 요게 같은 플러스 플러스죠. 그러니까 편, 정인이 못 되고 편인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지는 뭡니까? 토죠.
화생토하죠. 어, 화가 토를 생해주죠. 도자기도 굽고 하죠. 요거는 근데 물을 품고 있는 진토는 축토하고 이 축토하고 축토하고 이 진토는 물을 머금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으로 이제 보자는 거죠. 그러면 요거는 이제 뭡니까? 같은 극이죠. 그러니까 생해주니까 식신 관계에 있다. 큰억, 작은 억, 큰억, 작은 억 이렇게 가잖아요. 그 다음에 오는 뭡니까? 요거는 이제 같은 불은 불인데, 그죠? 비견급제 이래 가잖아요. 그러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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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잖아요. 요거는. 그러면 이거는 겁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신금이죠. 신금은 뭡니까? 요거는 금이, <laughs> 금이란다. 이 화가 금을 이렇게 용금성기한다 그러죠. 이 비춰서 보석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유금이나 또 신금이 있죠. 신금, 어, 이런 경우는 얘가 비춰줘서 병화가 아주 좋죠. 근데 이 병화는 <laughs> 여기서 신금이 아주 큰 금이기 때문에 비춰봐야 사실은 좀 거시기 합니다. 별로 그렇지만 일단 우리가 그건 나중에 얘기했고 편재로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화생토가 왔죠. 그죠? 요 토니까 술토죠. 그죠? 예, 술토인데 이건 이제 식신이다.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 내가 생해주는 어, 식신이 몇 개다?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정관, 편인, 겁재, 편재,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 각각 낱낱의 이제 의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 명 임상 실험 결과를 갖고 말합니다. 엑셀 파일에서 우리 통계 분석이 요즘 뭐 원체 잘 돼 있습니다. 특성별로 다 classify 하면 됩니다. 이 요런 경우에는 이 정관 이분들은 정직합니다. 솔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열정이 있습니다. 정열적이다. 정열적이란 말은 어떤 말입니까? 일이 잘 안 되면은 좀 실망하겠죠. 감정 기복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어, 편인이죠. 편인이니까 좀 그렇죠. 이 편인은 우리가 뭐 일반 명리에서는 그러죠. <clears throat> 언어를 해도 외국어를 하고 정통 학문이 아닌 다른 학문, 뭐 예를 들어서 명리 이런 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어 사실 육천간에 또 따지면은 계몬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정보다는 편이 상당히 뭐라 그럴까요? 그 좀 사회 적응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언변이 출중하다.
언변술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진취적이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약자 있잖아요. 미안합니다. 약자를 좀 업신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병인 같은 경우에는 말을 좀 함부로 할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안 좋죠. 그 다음 병진입니다. 그죠? 식신이죠. 어, 이런 경우에는 그 공부를 아까 이제 이 자체가 뭐였습니까? 용이죠. 용. 그러니까 이게 아침에 이제 태어나고 밥 먹을 시간이지 않습니까? 어, 밥 먹고 나서 뭐 합니까? 그러면 공부한다. 학구열이 좀 뛰어나다. 그리고 이제 양심적으로 삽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병, 하늘의 태양은 밝혀주는 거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양심가들이 많습니다. 단점이 있겠죠, 그러면. 단점은 뭐냐? 뭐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요도 약자를 무시합니다. 그러면 요거 약자 무시하는 거, 이거 약자 무시하는 거 비교해 보면 요거는 좀 말이 많으면서 무시하는 겁니다. 말이 많은. 그러니까 실속 없는 말을 하면서 남을 조금 업신여기는 거고, 요거는 뭐 실속하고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뭐 무시해 봅니다. 그러니까 강자한테는 강하고 약자한테는 약자다. 좀 안 좋죠. <laughs> 열정이 있고 뭐 그런 건 좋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오죠. 같은 불입니다. 이거는 뭐 불이자, 불, 불말이지 않습니까? 불말, 화마라 그러죠. 예, 어쨌든 뭐 표현이 좀 그렇다. 이게 이제 말이기 때문에 얘들은 이제 그 말이 가만 보면 이게 이제 오행으로 풀어야 되는데 말 이렇게 하면 또 그거 하실라 농업 명리이기 때문에 같은 불불입니다. 그러면 뭐 하다는 얘기입니까? 책임감이 있다. 같은 같이 같은 성씨이기 때문에, 같은 집안이기 때문에 책임감이 있고, 그럼 밖에 나오면 <clears throat> 너그 집 뭐 몇 대손 무슨 파 <clears throat> 몇 대손 샀지 않습니까? <laughs> 그것처럼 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어, 단점이 있겠죠. 이런 경우에는 어떤 단점이 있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막 예의 바르고 이런 분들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감정 변화가 또 있습니다. 그 내는 예의를 지키는데 상대방이 안 지키고 뭐 일이 잘 안 되면 조금 기복이 있습니다. 그 점을 참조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병신 발음이 좀 거시기 한데요. <laughs> 어쨌든 편재를 깔았습니다. 그죠? 이것은 편재를 깔았다는 것은 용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집념이 대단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반면에 어, 용감하고 집념이 대단하다는 돈키호테.
아, 기질이 있다. 성격이 급하다. 급해서 좀 일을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laughs> 병신 일주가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리고 좀 뭐 지금 유명한 분 계십니다. 그래서 말을 제가 더 못하겠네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돈키호테식이고 내가 뭐 제일이고 뭐 내가 뭐 신이고 하여튼. 자, 그 다음에 이제 병술입니다. 그죠? 어, 술이 토죠. 그죠? 또 식신입니다. 또 식신 나왔죠? 이 식신 경우에는 식신은 대체적으로 이 자식이라도 이 정직하게 키운 자식입니다. 정직하다. 그리고 이제 내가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남한테도 줄 수 있다, 배려심이 있다 하는 거죠. 근데 지는 이제 노력은 솔직히 별로 안 합니다. 그래서 과시하거나 허풍이 좀 심하다. 허풍, 허풍쟁이가 좀 있을 수 있죠. 이 단점입니다. 어, 이런 경우는 또 음성이 좀에 클 수가 있습니다. 어, 하여튼 허풍 뜬다면 좀 큰가요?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병, 천간에 일, 일, 일주에서 일간이, 그죠? 나에 관계되는 병화에 관계되는 자인, 진오, 신술, 그러니까 병자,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이렇게 이제 알아봤습니다. 알아봤는데 이게 이제 제가 카메라를 제 혼자 작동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글이 안 나온 경우도 있었네요. 어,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뭐 들어보시면 아십니다. 아, 그리고 혹시 아, 뭐야 이거 강의를 이렇게 성의 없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다음에 또 들으세요. <laughs> 그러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병자 제가 감명을 하다 보니까 이 병오 있지 않습니까? 병오 이런 분들이 일주에 병오를 깔면은 아주 성격이 급합니다. 많이 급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도를 좀 닦으시기 바랍니다. 자, 병에 관계된 것 오늘 또 여섯 가지 알아봤습니다.